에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에메입니다. 자, 오늘 또 이제 킹피스 업데이트 즐기러 킹피스에 들어왔고요. 야, 프로야!
예.
오늘 우리 뭐 할 건지 알아?
무역 가꾸지 뭐.
맞아, 우리 오늘 가프 주먹을 얻을 거고요. 거프 주먹을 얻으려면은 이제 어떤 NPC한테 가가지고 퀘스트를 받아야 되는데, 자, 안내해라.
얍. 가세요.
그래, 와타시의 택시. 오케이, 가자. 가자, 와타시 미꾸라지. 자, 이제 이쪽으로 오면은 이렇게 NPC가 있습니다.
이거 아닌가?
뭐야?
잘못 왔다.
진짜 어디야? 아, 진짜. 자, 지금 현재 많은 유튜버들이 거프 주먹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이 녀석한테 이제 말을 걸어주면은 이렇게 레비아탄을 잡아오라고 하는데, 일단 저랑 프로가 어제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1-3입니다.
여기에요.
뭐가 떴지?
아직도 못 찾았는데?
아직도 못 찾아서. 야, 프로야, 우리가 찾아주자.
음, 그래.
가자, 바다로 향해. 자, 레비 두 마리 잡고 오겠습니다. 자, 레비 잡았습니다. 두 번째. 자, 그러면 이제 두 개가 됐겠죠? 와, 사람들 다 거푸주먹 얻으려고 이쪽으로 가는 거 봐. 와. 2-3이 됐습니다. 마지막 한 마리 한번 잡으러 갈게요. Let's go. 자, 거의 다 잡아간다. 안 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요. 아, 나이스. 잡았다.
어, 어,
자, 이러면 이제 저 NPC한테 말을 걸어주면은 바로 그냥 어쩌고 저쩌고라고 하는데, 뭐야? Find all of 뭐 얻으라는 거야?
저, 그러니까 저게 그 마지막 보스 잡으면은 뜨는 게 있거든. 그 5개를 모아야 돼.
아, 던전에서?
변신이다!
어.
아, 오케이. 그러면은 저희 부섭에서 2인플 하자, 프로야.
잠시 후 교섭으로 이동하고 많은 던전을 돌고.
오, 떴다, 떴다, 떴다. 나이스. 와, 떴습니다, 떴습니다. 와, 이거요. Orb of 어쩌고 저쩌고. 아무튼 이거입니다. 이거를 이제 5개를 모아야 해요. 한번 얻어보겠습니다. 드클, 드클. 다 잡아갑니다. 드클 내놔, 드클 내놔.
드클, 드클. 지금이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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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드클 떴다! 드클 떴다! 오! 야! 이야! 와! 바로 스킬 써볼게요. 자, 드클 어딨어, 어딨어. 드클 스킬, Z, 오, 이야. 야, Z 스킬 일단 심상치가 않아요. X. 이야, 겁나 멋집니다, 그냥. 이야.
잠시 후.
하나 더 떴다, 하나 더 떴다. 와. 지금 이거 6번째 한 판 하나 더 뜬 겁니다. 아, 다시 나머지 3개 얻어볼게요. 그래도 하나 더 떴네요. 와, 떴다, 떴다, 떴다. 와. 지금 현재 3개, 3개. 와, 힘드네요. 아, 지금 3개 얻었고요. 아, 마지막 2개 한번 얻어보겠습니다. 와, 떴다, 떴다, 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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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다. 하나 남았다, 하나. 이야. 와, 야, 프로야, 우리 하나 남았어.
응. 와.
야, 너무 감격스럽다. 바로 마지막 그냥 얻어보러 가겠습니다. 아, 끝내자, 좀. 아, 끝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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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자.
어, 떴다.
오! 떴다!
끝났다.
떴다, 떴다! 이야!
드디어 떴네. 아우.
이야! 와, 와, 와!
떴다,
이야! 와, 떴다, 떴다. 너도 떴어?
어, 한 단 못 만들어. 일단 가자.
와, 야, 아, 힘들어. <laughs> 슬슬 변신하고 가볼게요. 아, 5개다, 5개. 와, 5개 다 모았습니다. 와. 아, 야, 만들어볼게.
저스티스 오라이. 일단.
간다, 간다. 대화하기. 동의함. Sure. 와, 이러면 된 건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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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고.
파이트. 어?
쟤랑 싸워야 될 거야.
1대1로?
이거 때려지나? 어,
잘 때려지네.
솔로 퀘스트. 아, 내가 얘를 먼저 소환해서 그런 거야.
아, 그러네. 너 먼저 해봐.
이 두 명이기 때문에 금방 잡지.
솔로 퀘스트래요. 아,
어, X 드디어 생겼네.
했어?
아, 있는데 사지를 못하니.
<laughs> 나 한번 가볼게. 파이트.
오케이.
야, 맞짱 뜨자. 변신이다! 변신. 빠빠빠빠빵. 갈궈주고, 여기서 한 번 더 갈궈주고, one more time. Then, 요렇게, 요렇게 해주고, 바로 드클로. 어? 아, 오, 뭐야? 이야, 갤럭시 임팩트 뭐야?
우와, 잠깐만.
오, 야, 근데 왜 나한테만 써?
이야,
아까 전에 프로한테는 안 쓰더니.
나는 빨리 끝냈거든.
아, 너 중력이지? 어, 뭐야?
이야기 할라서.
어, 갤럭시 임팩트 뭐야? 이야이야이야이야. 간자. 죽어, 죽어. 중력의 할낫 아직 사기구나. 간다, 역홈.
꺼져!
아, 진짜. 아, 제발, 제발, 제발. 이야, 아야.
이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빠이샤. 이걸로 끝났다.
말거도 사.
야호. 갑니다. 우와.
어, 이게 바로 눈앞에 떡이라는 건가?
4,900만. <laughs> 난 산다. 와, 반토막 났다. 돈이 8천만 원 있었는데. 와.
난 이거에 2배 이상이 더 있어야 돼.
이야.
야, 내 게이지 먹었대.
엽, 엽. 넌 게일이지? 넌 게일이지? 갤럭시.
야,
아, 이거 스탯 그럼 바꿔야겠다. 자, 한번 데미지 측정해볼게요.
써봐.
자, Z. 만? 만? 좀 센데? 이번에 X. 와라라라라라라.
아,
오이, 9200. 그럼 이번에 C 스킬.
어,
아, 다 안 맞았는데도 7000? 와, 세다. 아, 잠깐만. 실수.
죽여라.
죽여라. 알겠다. 갤럭시 임팩트! 붐.
와,
이야! 우와. 하. 이것이 바로 최강자의 길. 하. 10군. 이 스킬. 뿜뿜뿜뿜뿜. 와, 이. 야, 그럼 이거. 아.
지금.
아, 진짜.
지금. 아, 야, 나 이터널인데. 와. 할나다지 사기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드디어 거프 주먹을 한 3시간? 4시간? 8시간 정도 했나? 몇 시간 정도. 아무튼 더럽게 많이 해가지고 드디어 거프 주먹 갤럭시 임팩토를 얻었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봅시다. 그럼 라이바 안녕.